가입시다.
아, 동영상으로 계속 찍는 거예요?
그러죠. 금반지가 좋네요. 이거 뭐예요?
그래.
왜 그 집이구나. 아,
요새 좀 닦았어, 닦았어.
예.
광나라고.
강나라고.
<laughs>
야, 의장이라 번쩍번쩍 해 다녀야지, 그래도. 예.
아니, <laughs> 며칠 전에 아이 볼게는 저 광민이처럼 저렇게 안 해버렸네.
예. 예. 에.
그래갖고 의회에서 얼른 있는 거 하나 일단 도발해서 샀어요.
<laughs> 예. 예. 예.
갖다 줘야 되는데 지금 오늘까지 사버렸네.
아, 음.
아니, 여기서 간단하게 뭘 하고 올라간 거야.
네, 아유, 오랜만이네.
예, 알겠습니까?
예, 예, 예. 뭐 먹었는가? 예? 맛있는 거 먹어. 와, 자네 오니까 좀 비싼 걸 차려놨나 보네, 이거.
나도 한 시간 넣어서.
아니, 내가 오니까 배집으로 차를 했구만.
<laughs> 예. 아, 그래. 아, 또 자네 때문에 그냥 나주 배는 그래도 유명한, 더 유명해져 버렸네, 이거. 아유. 회장님, 잘 계시죠?
네, 아니, 아마 우리 김성희 회장은 잘 아시지?
예. 아이고. 예, 그러죠. 예. 아이고. 잘 계세요? <laughs> 예.
명함 좀 갖다 놔.
예.
가까이 지내야지.
예. 아,
제왕 나중에 향 회장님이시고 언론계예요.
아, 그러셔. 아, 그러시구나.
광주 대부 아닌가?
아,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노동이야 고향이야.
아, 그러셔? 아, 노동. 아, 그러시구나.
그래.
우리 선배님이시구만.
대선배.
예, 예, 그러시구나.
소리 없이 이러니까.
김종석이랑 내가 친구예요. 무등일보 김종석 사장이랑 친구예요. 예. 아, 그래. 우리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노안노. 고등학교 동창. 예, 아니, 나는 안 피워. 예.